오늘 미끼는요, 옥수수하고 이제 글루텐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 저수지 특징이 수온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글루텐이나 뭐 지렁이 같은 건 입질이 시원시원해요. 그러다가 옥수수를 끼면 옥수수에는 입질이 좀 약한 경향이 있더라고요. 제가 그런 경험을 많이 했는데, 다른 미끼는 쫙쫙 올리는데 옥수수 미끼를 끼면은 뭐 한두 마디 쭉 올라왔다가 채라고 갈라가면 뚝뚝 떨어지는 거, 그러니까 입질이 좀 약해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런 걸 한번 입질 상황이 패턴이 어떤가 그 테스트 할 겸 좌측에 6대는 옥수수 다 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6대는 이제 글루텐을 꼈습니다. 그리고 지금 분위기는 이게 물이 그대로 지금 정지되어 있는 상태죠. 어저께까지만 해도 물이 조금씩 빠졌어요. 그러니까 하루 24시간 기준으로 한 3cm 정도. 그러다가 물을 잠근 것 같아요. 좀 물이 섰습니다. 근데 일단 분위기는 뭐 이 상류나 이쪽에는 수심이 얕아가지고 낚시를 할 수 없어서 그런지 뭐 낚시하는 분들이 없죠. 거의 조용하고, 이제 주말이 돼서 그런지 저 제방 쪽에 한 세 분이 지금 돌아서 낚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저수지 전체 뭐 10만 평이 거의 넘는 저수지죠. 그런 한 10만 평 되는 저수지에 뭐 낚시하는 사람 없이 조용한 분위기, 그런 분위기입니다. 현재. 그러니까 뭐 느낌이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 아주 시즌이 좀 조금 일른 것 같고, 느낌이 오늘 갑자기 좀 그렇게 별로 좋지는 않은데, 하여간 뭐 입질이 좀 뜸해지는 상황이 되더라도 차라리 좋은 거 한 마리, 사이즈 한 마리를 뭐 나오더라도 사이즈 좋은 거 그런 거 한 마리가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단 뭐 열심히 오늘 한번, 날씨도 좋습니다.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뭐 낚시 분위기 좋고 그러니까 한번 오늘 뭐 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한 대형 저수지에서의 하룻밤 낚시는 특별한 시간이 된다. 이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해주는 건 붕어. 오늘도 붕어를 향한 외사랑이 시작된다.
이때 어신을 포착한 박남수. 어신 판별에 집중한다.
뭐야. 어휴. 오차, 어우, 오샤. 야, 가운데 7번대고요. 낚싯대는 30대인데 지금 미끼를 좌측에서 부터 6대는 옥수수 꼈고 7번부터 12번까지는 글루텐을 꼈습니다. 근데 요게 7번대니까 이게 글루텐입니다. 요거는 옥수수를 6대 끼고 글루텐을 6대 끼운 이유는 저기는 이 저수지는 제가 이제 오래전부터 와서 해봤죠. 근데 요 벼 베는 시기 이제 날씨가 가을이 되면서 사이즈가 좋아지면서 옥수수를 끼면은 입질이 좀 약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여기가. 그래서 그런 패턴이 지금까지도 유지되나 안 되나 그걸 한번 확인을 하려고 좌측에 6대는 옥수수, 우측에 6대는 글루텐을 꼈습니다. 입질은 많이는 안 올렸어요. 빨간불이 한 7cm 있는 빨간불이 보이고 조금 더 올라오는 거를 챔질을 했는데 상당히 천천히 올라왔죠. 그래서 챔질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시기는 힘이 많이, 상당히 힘이 좋은데 그렇게 힘은 쓰지 않고 나왔습니다. 뭐 지금 뭐 월척이 될까 말까 하는 사이즈 그렇습니다. 일단 방생을 하고 계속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잘하면 굴을 파는 연 속에서 멋있게 올라오는 그 찌올림에 힘 좋은 붕어, 하룻밤 재밌는 낚시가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방생하겠습니다.
글루텐 미끼에 첫 붕어를 만났다. 턱걸이급 월척. 첫 붕어에 좋은 에너지를 받는다. 지금 이 분위기대로 좋은 붕어가 입질해주길 기대해본다. 다시 어신이 찾아온다. 입질이 약해 어신 판별에 더욱 집중해야 한다. 다시 포착된 어신.
아우, 더 기다렸어야 되네.
아, 아쉽게도 헛챔질이다.
더 기다렸어야 되나 봐. 우측에 9번이죠. 이것도 28대입니다. 요것도 그루텐이에요. 우측에 6대는 그루텐인데, 그루텐 나는 쪽에 또 입질이 왔어요. 근데 한 5cm 정도 싹 올라오면서 옆으로 딱 이렇게 끄셨습니다. 그래서 챘더니 뭐가 살짝 걸렸다 떨어지는 것 같아요. 한 10cm, 10cm 더 가져가게 놔뒀다 챔질을 했어야 됐을 것 같아요. 옆으로 끌길래 챘는데 살짝 뭐가 걸렸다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야, 요런 게 나오면 사이즈 좋은 거일 수 있는데, 야, 아쉽네. 갑자기 비 오고 나서 날씨가 좀 기온이 뚝 떨어지니까 입질이 좀 약한 것 같아요. 좀. 아, 사이즈 이런 거는 괜찮았을 것 같은데 나왔으면. 안타깝네. 이 저수지는 제가 오래전부터 많이 다녔던 데인데요. 한 저수지에서 아마 사자를 가장 많이 잡은 저수지는 이 저수지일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 큰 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 여기가. 근데 항상 보면은 논에 제가 여기 항상 여기 추석 지나고 왔었거든요. 근데 그 추석 전에 오면은 사이즈가 작아요, 여기가. 그리고 이제 추석이 지나서 논에 벼를 다 벤 이후에 정도 되면은 이제 사이즈가 평균 사이즈가 좀 굵고, 그 다음에 간혹 사자가 한 마리씩 끼는 정도로 사이즈가 좋습니다. 여기 붕어도 이쁘고, 붕어가 빵도 좋고, 참기름 발라놓은 것처럼 붕어가 반짝반짝 빛나고 괜찮죠. 힘도 괜찮고. 근데 지금 조금 일러요. 왜냐면 올해 좀 추석이 지난 지도 한참 됐는데 올해 좀 일러가지고 아직 벼도 안 뱄더라고요. 그래서 연도 살아 있어 가지고 일단 뭐 연 굴을 파가지고 제가 속에 넣어 놓으니까 그림은 좋은데, 연밭은 연이 이렇게 삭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연잎이 삭아서 없어져야지 고기도 많이 움직이고 사이즈도 괜찮죠. 근데 조금 일른 거예요. 그래서 혹시 큰 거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 이게 사이즈가 좀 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은 좀 되는데, 어쨌든 뭐 분위기 상당히 좋습니다. 이 넓은 저수지에 제 지인하고 저하고 단 둘이서 연밭에 찌를 세우고 낚시를 하는 기분은 하는 사람만이 알 수 있죠. 뭐 일단은 뭐 하룻밤 방송을 떠나서 촬영을 떠나서도 제 개인적으로도 뭐 재밌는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기대도 많이 되고 뭐 분위기 좋습니다. 날씨도 뭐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아주 맞춤이고 뭐 여러 가지로 만족하는 그런 하룻밤이 될 것 같습니다.
직접 해보지 않고서는 알 수 없는 것들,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 있다. 낚시도 그중 하나. 좋은 기억들은 힘겨운 순간에 좋은 처방전이 된다. 넓은 저수지에서 연밭에 찌를 세우고 낚시하는 지금의 이 기분은 오래 간직하고 싶어진다. 아직 기다리는 녀석은 만나지 못했다. 스스로 만족스러울 만큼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박남수 스타일. 오늘도 최선을 다한다. 이때 기다렸던 입질이 찾아온다.
자, 좌측에 3번입니다. 26대죠. 가장 짧은데.